할렐루야! 네, 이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 인사하실까요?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오늘 시온 찬양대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어, 제가 너무 늘 매주 은혜 받는데 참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인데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아, 특별히 찬송가 삼백십사 주 되신 주를 또 그 찬양 같이 어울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제가 영국에서 공부할 때 아침마다 그 리틀 채플이라는 굉장히 작은 교회가 있었어요. 가서 아침마다 가서 이 찬양을 정말로 많이 불렀던 그 추억 있는 제 찬양인데 오늘 I love you Lord 이 찬양 같이 해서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감사하고요. 어, 하나님을 사랑하며 금년 마무리를 잘하고 어, 또 내년도 힘있게 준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에, 중고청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대략 십여 년 전 충남 광천에서 방앗간을 운영하던 노모 씨가 있었는데요. 어느 날 화재가 발생해서 방앗간이 순식간에 불에 타 파렸습니다. 근데 그 즈음에 주인 노모 씨는 고추를 사기 위해서 보관하고 있던 현찰이 방앗간에 있었습니다. 만 원짜리로 칠백만 원 정도. 그 당시 시골에서는 적은 돈 아니죠. 그 돈도 화재로 다 타버렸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이 주인 노모 씨에게 귀뜸을 주기를 불에 타다 남은 돈 조각, 잿덩인데 그것을 한국은행에 가져가면 신권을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방앗간 주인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불에 타다 남은 잿덩어리 일만 원권 뭉치를 조심스럽게 모아서 가져갔습니다. 한국은행 화폐 교환기로 가져갔는데 한국은행 그 교환기에서 타다 남은 재가 정말 돈을 태운 재가 맞는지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칠백만 원을 신권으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잘 살았다는 얘기였습니다. 여러분도 심심하시면 오만 원권 뭉치 한번 태워보시고, 어, 그러니까 타다 남은 잿덩어리가 신권으로 현찰화되는 어, 그런 얘기를 제가 어, 기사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여러 군데에서는 마치 타다 남은 재가 그렇게 새롭게 현찰화되는 것처럼 다 망하고 끝났는데 일단의 소수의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 일과 회복의 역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음. 대표적인 한두 사건 보겠습니다. 노아 홍수 때 진노한 하나님의 이 범, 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전 인류는 완전 싹쓸이 하실 것처럼 엄청난 홍수 재앙으로 단 한 사람도 남기지 않으실 것 같은 그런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시작된대요. 근데 하나님 그 엄청난 인류 심판의 홍수 재앙 가운데서도 노아의 가정을 남겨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남겨진 노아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인류의 씨가 되도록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 남겨두시는 은혜의 사람들, 오늘 제 설교 제목인데요. 소돔성을 유황불로 완전 불심판하실 때도 하나님은 거기에 의인 롯, 롯과 두 딸을 남겨두셨잖아요. 마치 방앗간의 불이나 다 타고 끝난 줄 알았는데 타다 남은 재를 통해서, 그 남은 재를 통해서 새로운 신권으로 돌아왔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남겨두신 하나님이고 그렇게 그 남은 자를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툭하면 지도자 원망 불평 불만 얘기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나님 너무나 속상해서 감사해야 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건건 불평 불만 원망할 때 하나님은 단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시려고 하는 광야에서 싹 죽일 기세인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원망 불평하지 않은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갈렙 남겨두시고 그리고 이십 세 이하 남겨두시고 그리고 남은 자로 하여금 하나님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새로운 약속의 땅 기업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와 긍휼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남겨주신 사람들입니다. 설교 제목이 한번 제목을 따라 합시다. 하나님이 남겨두신 사람들. 이 남은 자 사상인데요, 신학적으로 오늘 열왕기상을 보는데 이사야의 가장 중요한 사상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 일종의 이것은 하나님의 회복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열왕기 상하를 오늘 마치게 됩니다. 지난 육 년 가까이 주일 낮에 우리가 쭉 이를 봐왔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런 하나님의 남은 자 사상이 나오면서 열왕기 상하를 마치게 됩니다. 예루살렘이 이제 함락되고 완전히 끝나버리고 남유다가 망하게 되고 많은 사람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실제 있었던 아닙니까? 그리고 당시 왕족과 귀족 잘 나가는 사람들은 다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당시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아있는 자들은 대부분 빈천한 자들, 그 남아있는 사람, 요 백성들은 대부분 포도원을 짓거나 기타 농사 짓는 사람들이었어요. 요즘 말로 표현, 세상적 관점으로 본다면은 그냥 별볼이 없는 사람들, 힘없는 사람이 남아있었어요. 그렇게 남아있는 자들을 다스릴 자로 그달리야라는 자가 총독이 됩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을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지라. 그래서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로 그들을 다스리겠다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에 이렇게 유다와 예루살렘에 남은 자가 있다는 것은 어우 남아있는가 보다 이게 아니라 결국 이 나라가 회복될 것을 암시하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하나님의 암시대로 유다 나라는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만에 기적적으로 다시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그 남은 자가 하나님의 회복을 상징하는 일종의 하나님의 사인이 됐던 것입니다.
제가 구약의 이사, 이사야가 남은 자 사상의 대표적인 그 사상 중 하나라고 했는데요. 거기 보면 이사야 육 장에 보면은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에 남아있는 것 같이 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을 이거 이 시대 남은 자는 누구냐? 시대마다 구약에 이런 남은 자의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면 이 시대 남은 자는 누구냐? 우리가 바로 적용을 하고 싶은 겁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와 하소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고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여 싸우며 오직 나만 남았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버리고 아방의 우상 앞에 동조하고 권력이 무서운 거예요. 바알에게 무릎, 무릎 꿇고 나 홀로만 남아있습니다. 이런 엘리야의 기도 하소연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고 아니다. 너만 홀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모두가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들이다. 하나님 남겨둔 사람이 있었던 것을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자기 혼자만 남아있는 자, 다 바알에게 동조하자. 아니다. 칠천 명이 남아있다. 마치 지금 북한에, 중국의 지하교회, 이런 많은 지하교회에 남아있는 자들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시대마다 남겨둔 사람들이 있다. 오늘 이 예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다면 이 시대에 남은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때만 구약에만 남은 자가 있었냐? 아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남겨두신 자냐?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여전히 신실한 믿음 있는 자. 할렐루야. 노아 가정, 제가 그래 말씀드린 거예요. 노아처럼 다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던 노아 가정을, 노아를 하나님이 남겨두시고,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렇고 그렇게 살 때, 원망불평 살 때 하나님께 믿음으로 살았던 여호수아 갈렙을 하나님 남겨두시고, 아방 시대 다 시대에 따라서 바알에게 무릎 꿇고 나갈 때 무릎 꿇지 아니한 엘리야와 그 남은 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남은 자로 하나님 남겨두신 믿음의 사람들의 반열에 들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볼 때 그 남은 자는 소수였습니다. 다수가 아니었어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남겨주신 자는 되게 소수였어요. 이것은 마태복음 칠 장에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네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늘 다수, 여론, 민심 막 이렇게 흘러가는 흐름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늘 이것은 분별한, 분별의 지혜가 있어야 된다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자는 누구냐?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요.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시련 가운데서 하나님이 있으라고 한 자리를 지킨 사람들이요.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킨 사람들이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으면요, 코로나 와중에도 신실하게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요, 기도의 자리를 지킨 사람들이요. 우리가 이러한 운동을 한 거 아닙니까? 일주일, 몇 주 교회 못 나오도 뻥 멍때리고 집에 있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교회 나오자. 이러한 교회 운동. 그래서 이러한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기도의 자리를 잃지 않고 코로나 때 더 많은 개인 기도가 살아있었던 교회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이렇게 코로나 와중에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 코로나 와중에도 예배를 지키는 사람들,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남겨진 자들의 반열에 들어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삼백 찬송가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거룩한 반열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대마다 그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일과 회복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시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남은 자의 반열에 들어 한 번 더 축복하고요. 그리고 이 남은 자 사상은 각 개인의 차원만 아니라 당연히 교회적으로 생각됩니다. 이 시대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만 잘났다 좋은 교회다 그런 뜻이 아니라 정말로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하나님 남겨두신 교회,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교회, 지금도 여전히 성령의 역사가 흘러가는 교회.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킬 거룩한 씨로 남겨두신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사실 우리 교회가 초대형 교회는 아니고요, 대충 대형 교회입니다. 남들이 하는 얘기예요. 제 얘기 아닙니다. 비전센터 지은 후에 저 의도와 상관없이 대형교회라는 얘기를 자꾸 듣고 있어요. 어, 근데 사람들이 평가하는 게 초대형, 초대형 교회, 대형 교회, 작은 교회, 뭐 인간적 기준 사이즈들 있잖아요. 그러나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로 영적으로 하나님 보실 때 이 시대에도 이런 교회가 있었는가? 이 시대에도 이런 예배가 드려지는 교회가 있는가? 아, 저는 그 예배를 늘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마음에 들어서 준비하려고 많습니다. 이 시대도 이런 뜨거운 교회가 있는가?
이 시대도 이런 은혜로운 교회가 있는가? 이런 영적인 하나님 보실 때의 기준들, 여기에 우리가 들어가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시대 남겨두신 은혜의 씨가, 거룩한 성령의 불씨가 남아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특히 우리 교회, 제가 이제 우리 교회가 남아있는 하나님 남겨두신 교회라고 교회로 되기를 원하면서 소망하면서 또 우리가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을 또 우리가 늘 자주 말씀드린 거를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거, 우리 교회 대표, 영적 대표 브랜드 중에 하나가 저녁 예배 많이 나오는 겁니다. 특별한 은혜를 우리 하나님 주셨어요. 음, 여러분 거의 다 나오시잖아요 지금. 아닌가? 이제는 이게 완전히 우리 교단 내 완전 소문이 나가지고요. 이게 팩트 사실이니까. 총회장 목사님 뭐 이분들 오셔서 막 판암교회로 막 우리 교단이 만 삼천 제일 큰 교단인데 소문이 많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부족한 교도 많이 있고 또 뭐 동네도 그런 동네 있지만, 그러나 정말로 우리 교회가 지금 한국교회 우리 교단에 건강한 도전을 주고 있고요. 왜냐하면 거의 다 저녁 예배도 드리지 않고 오후 예배 드리잖아요. 물론 거기에 다른 다 사정도 있고 이거를 절대 평가 기준이 아니지만, 어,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열심, 저녁 예배까지 나올 수 있는 열심은 없어서 그냥 오후 예배 드리는 경우도 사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적 흐름 속에서 특히 저녁 예배 많이 나오는 이런 좋은 영적인 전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끝까지 이런 하나님 이 한국의 건강한 도전을 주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 오늘 같은 헌신 예배 같은 경우도 특별히 정성껏 준비한 저녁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오시는 그래서 강사님들이 정말 많이 놀래고 도전받고요. 요즘도 이런 교회가 있냐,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된 헌신 예배 금년 한 해도 잘 달려왔고, 이것이 아, 헌신 예배 이렇게 준비해서 드리는구나. 그래서 이런 또 헌신 예배가 어, 건강한 도전을 줘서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아, 물론 이런 것이 뭐 저녁에 많이 모이고 헌신 예배 이것이 모든 교회 평가 기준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스럽지만 이렇게 저녁에 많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로 아직까지 우리 교회가 남아있다는 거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칠십, 팔십 년대 한창 교회들이 막 부흥하고 막 십자가만 꽂고 막 교회가 막 성장할 때, 성령이 강하게 있을 때, 기도마다 막 꽉 차고 막 그냥 교회가 막 부흥할 때 있어요. 그때는요 저녁 예배 교회들만 많이 모였습니다. 근데 시대가 흘러가면서 은혜가 떨어지면서 예배가 막 축소되고 안 드리고 막 그냥 이렇게 된 겁니다. 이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래도 하나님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렇게 저녁에도 많이 모여서 하나님께 모이기를 힘쓰라고 했잖아요. 성경대로 하는 거예요. 뭐 저녁 예배가 꼭 모든 것의 기준이냐 뭐 이렇게 얘기할 일이 아닙니다. 모이기를 힘쓰라고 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모이기를 힘쓰라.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라, 이런 부분이라도 우리가 쓰임받고 한국교회 요 부분이라도 도전을 줄 수 있음에 저는 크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아멘 하신 분들 저녁에 만나겠습니다. 네. 하나님 남겨두신 사람들, 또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대도 이런, 저는 이 생각을 해봐서 이런 젊은이들이 있는가. 아, 교회, 초등학교, 중고청, 영적으로 순결하고 순수하고 순종하고, 어, 보통 우리 일, 이부 예배는 다른 교회에서 보통 어른 예배라고 드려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어른 예배 초중고 청년들이 나오고 밤 예배도 나오고 수요일도 나오고 금요 철야도 나오고, 어, 지난 두 달간 우리 교회 고등부의 황윤호, 박나영이 호주의 대전시 교육청 추천으로 두 달간 실습을 갔다 왔는데, 실습을 갔다 온 금요일 날 도착해서 금요 철야를 한 거예요. 아, 정말 어, 애들이 뭐가 되려는지 참 궁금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 강사님들 오셨을 때 참 이분 놀래고 감동받습니다. 어떻게 젊은이들이 저녁 예배 나오냐고. 정말 이 시대의 희귀적 영적 천연기념물인데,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이 남겨두신 다음 세대들, 말로만이 다음 세대가 아니라 믿음을 지키는, 오늘 앞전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믿음을 지키는 다음 세대들이 살아있는, 그래서 저 다음 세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가에 쓰임받는 우리 다음 세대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사랑하는 우리 젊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시대도 이렇게 헌신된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어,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성탄 추리도 점등식인데요. 성탄 추리, 점등 추리를 이렇게 하는 교회도 별로 없어요. 예. 여러분, 유대 나라에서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사라지면 절기도 시원찮게 돼요. 한국 교회가 은혜가 사라지면서 부활절 추수하면서 성탄절기 대충대충 그냥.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성탄 점등식도 준비하고 고생하고 너무 감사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런 하나님이 남겨두신, 뭐 그분들만 헌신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이런 분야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남겨두신 헌신자들, 충성자들의 본이 돼서, 여러분, 이 시대 대부분 여러분은 그런 분 없죠. 적당히 그냥 자기 일에 우선 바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비유의 말씀에서 천국 잔치 초청을 말씀하실 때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펴서라, 이 천국 잔치 비유한 겁니다. 많은 사람을 초청, 초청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아, 나는 밭을 사서 바쁘다, 나는 소를 사서 바쁘다, 나는 장가가서 바쁘다, 다 자기 일에 바빠서 주인의 초청에 응하지 않았다는 말씀이 나와요. 그때 주인이 노를 발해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따라합시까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늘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이게 우선순위가 뒤바뀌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뒤바뀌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일에도 할 일도 많고 바쁘지만은 요거 바뀌면 안 돼요. 그래, 이 시대는 먼저 하나님이 아니고 먼저 교회가 먼저 자기 일이야. 이런 잘못된 흐름 속에서 굳건히 우리가 예배를 지키고 믿음과 헌신의 자리를 지키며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 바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데 한 번 더 따라 보실까요? 하나님이 남겨두신 사람들. 할렐루야. 하나님은 바로 그렇게 시대마다 남겨두신 자를 통해서 당신의 새일을 행하시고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 기억하시고, 여러분, 한국교회 무너져가는 예배, 그리고 예배에 대한 몸의 열정이 사라져가고 있는 시대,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사라져가는 이 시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 시대에 남겨두셔서 하나님께서 새 일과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는 거룩한 불씨로 우리 교회가 사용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남겨두신 믿음의 사람들, 헌신된 사람들, 하나님이 남겨주신 예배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 어, 금년 마무리를 잘 하시고 내년에도 다가오는 새해에도 주님과 함께 이 시대에 하나님 남겨두신 자로 살아가고 그렇게 쓰임받는 아름다운 판암교회, 비전센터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도 아름다운, 그렇게 하나님이 남겨두신 여러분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세대 일어나 주 위에 살며 주 위에 죽으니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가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 다시 한번 부흥을, 우리 두 손 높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 기도하겠습니다.